미스터 박, 뭐 미스터 리, 그래서 박 선생님, 뭐 미스터 리 하면 이 선생님, 미스터 김 하면 김 선생님, 뭐 이렇게 존칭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여기에도 이제 양이라고 하나 나오는데요. 양, 그렇죠? 여기 이제 뭐 우리 예전에 미스 리, 뭐 미스 김 해갖고 여자에 대한 어떤 경칭어로 썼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지금은 많이 안 사용하는데, 자, Mrs라고 읽거든요. Mrs, MRS, Mrs. 그리고 예전에는 이 미스하고 Mrs를 같이 썼어요. 그래서 어떻게 구분을 했냐면은 미스는 결혼하지 않은 여성, 그리고 Mrs는 결혼한 여성. 근데 이제 이게 2000년대, 1900년대 후반, 1990년대 후반, 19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 요 사이에 이제 여성학이라든지 여성 인권이라든지 또 이런 뭐 어떤 이제 여성의 어떤 그 권리를 이제 신장시키려는 그런 운동들이 좀 일어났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문제를 제기했던 것들이 왜 남자는 결혼을 하지 않든 결혼을 하든 미스터라고 쓰는데 여자는 왜 구분을 짓느냐, 어? 뭐 남녀 차별적인 그런 것들이다, 뭐 그런 이제 의견들이 이제 제시가 되면서 이거는 이제 Ms로 이제 통일이 됩니다. Ms. 미스터 점 찍죠. 미시즈 점 찍죠. Ms도 점 찍고 미스는 점을 안 찍었어요. 이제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또 구분을 이제 지은 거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런 표현을 안 쓰고 미스라든지 Mrs라는 표현을 안 쓰고 Ms라고 합니다. Ms. 그렇죠? 그러니까 기혼 여성이든 미혼 여성이든 다 Ms라고 쓰시면 돼요. 근데 옛날에는 미스라고 이제 이렇게 썼다는 거죠. 우리나라에는 이런 말들을 계속 쓰죠. 그렇죠? 뭐 미스킴, 뭐 미스리, 미스박 뭐 이런 식으로 뭐 일반 그 회사에서는 안 쓰는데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옛날에 쓰던 방식으로 이제 남아 있는 곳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.